반갑습니다. 해운대그랜드 황정민입니다. 연산동의 시골 통돼지볶음에 점심 먹으려고 지금 들어가려고 합니다. 여기 아시는 분은 다 아시죠? 김치찌개 맛집. 주문 메뉴는 찌개 2개, 고기 하나 추가, 두부사리 하나 추가 이렇게 했습니다. 많이도 시켰다. 김가루 싹 들어가, 밥에 싹 얹어가, 싹 보글보글 맛있게 잘 익고 있습니다. 이야, 맛있겠다. 이야. 와, 간만에 봐도 맛있겠다. 요런 느낌. 숟가락 떠서. 돼지고기 비계는 안 먹는데 이 집 시골 통돼지볶음 비계는 먹습니다. 이거 먹으면은 구수하게 우유 맛이 난다고 해나? 고소해서 맛있어서 잘 먹습니다. 자, 맛있겠다. 싹 끓였습니다. 요렇게.
어제 밥 먹고 있는데
시골 통돼지볶음 오픈이 10시 반인데 11시쯤 웨이팅이 두세 팀 정도 있어요. 맛있게 잘 먹습니다.